같이 주자.
어, 상어도? 그래, 상어도 같이.
같이 찍지.
치즈. 아, 이쁘다.
치즈. 누워, 누워.
누우세요.
어디?
이렇게 보고 있자, 우리.
아빠 누워서 아부 배타터.
이불 덮어. 어.
아부 배타터.
아빠도 이불 덮어. 이렇게.
미치.
김치. 아, 이쁘다.
아바이, 아가이.
아빠 아기, 아가 아기야?
아가 아 할미. 아가 할미.
아가 할미야?
응, 아빠 아지.
<laughs> 아빠 아기야?
응, 아빠지.
아빠 하지.
<laughs> 아빠 한니 아기도 한니 이모.
할미. <laughs> 아빠는 이모부지, 그러면은.
이모. 아유.
<laughs>
엄마 좋지?
엄마 언제 오지? 우리 기다리고 있는데?
싫지. 엄마 이쪽에 왜? 이쪽에.
어, 엄마 빨리 오세요.
아이고, 되게.
어, 아온이랑 아빠랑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어. 아, 시끄러. 누가 이렇게 코를 심하게 고는 거야?
아빠 포샤 아시고 요것도.
보라색 아이스크림도 먹었어, 오늘?
아니, 포샤 아시고 요것도.
언제?
포샤 아시고 요것도.
보라색 아이스크림 먹었어? 코딱지 그만 파, 이것 봐. 그냥. <laughs> 아이, 코딱지 그만 파. <laughs> 왜 이렇게 코딱지를 열심히 파고 있는 거야? 어? 이제 아온이 이제 20살 되면 아빠 이거 보여줘야지.
엄마 아기 자꾸 코인다. 엄마 아기 이거 코인다.
아, 아기 상어도 코딱지 팠어? <laughs>
아빠 아기 자꾸 코인다.
코딱지 그만 파세요.
아기 자꾸 아기 자꾸.
부끄러워요?
어구야 와 정말.
부끄러워서 마. <laughs>
정말 정말 하고 온다.
어? 아, 우리 아온이가 어디 갔어요? 여기 있다! <laughs> 아온아,
어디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예.
<laughs>
아기 사가 좋아지. 아기 사가 지가. 아기 사가 그치. 세세다.
아온아, 우리
아가 정말 가고 싶어.
어디?
아니, 정말 가고 싶어.
동물 가고 싶어?
응.
동물원?
응.
엄마한테 그럼 내일 동물 보러 가자고 할까?
아가 고여서 봐.
고릴라 보고 싶어?
아니.
그럼? 어떤 동물 보고 싶어, 우리 아온이?
찍찍찍 좋아.
찍찍찍?
언니, 찍찍찍 좋아.
쥐 좋아?
응, 응.
찍찍이? 아빠는 쥐 무서워.
이제 찍찍 도와줄게.
아, 아온이가 도와줄 거야? 아온이는 찍찍이가 뭐 먹는지 알아? 찍찍이는 뭐 좋아해? 메뚜기 좋아하지.
이쪽에 어서 와.
어? 근데 찍찍이는 메뚜기를 좋아하는데? 아, 또 코딱지 판다. <laughs> 하지 마.
<laughs> 이거 봐.